결혼 기념일이 되면 여러분은 어떤 기억을 하시나요? 참 지난 시간들 결혼한 후에 오랜 세월 우여곡절도 참 많았구나. 어려운 과정도 많았는데 참 잘 견뎌왔어. 그러면서 오늘 꼭 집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는 당신 만난 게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이야. 안 하실래요? 결혼 기념은 일은 아니지만 결혼 기념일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내가 너 같은 인간 만난 게 <laughs> 주여. 그것도 기억이죠? 예. 근데 우리는 좋은 기억을 가지면 좋겠어요. 우리 남은 인생 후회 없이 살아갑시다. 우리는 이런 날을 기념일 또는 절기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1년에 3번 꼭 이 절기만은 지켜야 된다라고 제정해 주셔서 말씀해 주신 세 가지의 절기가 있어요. 오늘 우리 읽은 본문에 있죠. 첫째는 유월절이고요. 두 번째는 수장절이고 세 번째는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스라엘의 3대 절기라고 해요. 출애굽기 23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매년 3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럼 유월절은 어떤 절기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장자가 죽는 무서운 재앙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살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장자가 다 죽는 비극이 일어났죠. 이렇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해서 유월절을 한문으로 저렇게 표기되어 있어요. 유월절은 이게 한문의 의미입니다. 성경 해석을 이렇게 한 거예요. 넘을 유, 넘을 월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넘어갔다는 거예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해서 유월절 이렇게 번역해 놓은 거예요. 유월절에는 또 한 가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누룩이 없는 빵, 발효되지 않은 빵. 딱딱합니까? 부드럽습니까? 딱딱하죠. 딱딱한 빵을 먹으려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어렵죠. 예. 그 누룩이 없는 빵, 발효되지 않는 빵을 그때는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절, 없을 무자, 누룩 교자를 쓰는 무교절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과 무교절이라는 말은 같이 사용하는 말이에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요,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을 먹으면서 3500년 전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삶에서 우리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절대로 다시 노예와 같은 종의 삶을 살면 안 된다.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에 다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수장절은 뭐냐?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셔서 풍성한 수확을 가을에 거두게 되죠. 그래서 이 수장절은 여러분이 자막에 보시는 것과 같이 한문으로 거둘 숫자, 저장할 장자를 써서 수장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추수한 것을 거두어 들여서 저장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야 1년 동안 먹죠. 이 수장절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자면 추수감사절과 비슷한 것이죠. 수장절이 되면 평안한 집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 나갑니다. 나가서 초막을 지어요. 초막을 짓고는 일정 기간 동안 그곳에서 생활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 조상들이 광야 40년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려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우리를 지켜주셨지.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지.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풀초자, 막막자를 써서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이 수장절, 초막절이 되면 가족들이 다 모여서 집 바깥에 텐트 들고 광야로 나갑니다. 이스라엘의 광야는 뭐 차 타고 1시간, 2시간 가는 게 아니에요. 집 문 열고 나가서 도로 건너면 바로 광야입니다. 근데 눈은 올까요, 안 올까요? 예, 학교 안 갈 정도로 눈이 오는 날은 50년에 한 번씩 있을까 말까 해요. 학교는 열심히 가야 되겠죠. 예루살렘은 해발 760m 고지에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도시이기 때문에요. 자체가 광야입니다. 자체가. 가족들이 모여서 그 광야에다가 바로 도로 건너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 거예요. 살면서 아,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어떤 삶을 살았어? 이런 삶을 살았는데, 야, 역시 푹신한 침대에서 자는 거하고 광야에서 이 딱딱한 데 자는 게 다르구나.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먹을 양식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구나. 그것을 잊지 말자. 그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애굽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우리가 어떻게 애굽에서 구원받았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 기념일을 지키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 어떻게 책임져 주셨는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너희가 먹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잊지 말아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기념하면서, 맞아, 하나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돼. 내 탐욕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지. 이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 또는 초막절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는 맥추절이잖아요. 맥추절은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자, 오늘 말씀 16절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맥추절은 한 해의 처음 수확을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예요. 여러분, 봄에 씨를 뿌리고 처음으로 수확하는 게 뭐죠? 보리잖아요. 밀이잖아요. 추운 겨울을 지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비도 내려주시고 날씨도 주관해 주셔서 이제 때가 되어서 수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밀보다는 보리를 많이 심죠. 그래서 번역하기를 맥추절이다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보리 맥자, 결실, 추자를 써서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맥추절에는 이름이 참 많아요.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스라엘의 종교력으로 새해 1월 1일이 언제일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종교력으로 1월 1일 새해 첫날입니다. 왜? 다시 거듭났기 때문에, 애굽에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그 종교력을 그들은 써요. 태양력으로는 3월과 4월 정도 그 사이로 됩니다. 자, 이 맥추절은요, 이 유월절로부터 유월절이 기준이 돼서 열흘이 5번 지난 날이에요. 며칠 지난 것이죠? 50일 지났죠? 열흘이 5순 돌았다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성경 읽을 때 오순절의 의미가 뭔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또 이 맥추절을 또 칠칠절이라고도 불러요. 유월절을 기준으로 해서 일주일, 7주일이 지난 거예요. 그러면 77이 49일이죠? 49일 지난 그 다음날 50일 되는 날, 그날이 바로 맥추절이에요. 그래서 7일이 7번 지났다 해서 칠칠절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재밌죠? 몰랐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맥추절을 오순절 또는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맥추절을 초실절이라고도 불러요. 그게 뭐냐면 처음 초자에 열매 실자, 처음 열매를 거둔 것을 수확했다. 우리나라는 밀은 별로 안 심잖아요. 주로 보리 많이 심잖아요. 그래서 맥추절이다, 보리를 거두는 절기다 라고 그렇게 성경에 번역해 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맥추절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예요. 맥추절은 무슨 절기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가장 먼저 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뭘까요? 가장 먼저 주신 것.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먼저 주신 것, 그것이 뭘까요? 맞추시는 분한테는 롯데햄 로스팜 한 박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힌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장 홍해를 건너서 어디에 모였죠? 시내산 밑에 텐트 쳤죠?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 다 불러 모아놓고 뭐 했어요? 언약을 맺었죠. 나는 너희 하나님 될 것이고 너는 나의 백성 되겠냐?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재하셨죠. 출애굽기 18장과 19장과 20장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과 언약 맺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밑에 모였고 하나님은 구름과 천둥과 번개와 우레로 쾅쾅쾅 하면서 나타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며 엎드렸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십계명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모세에게 돌판에 써서 주셨죠. 예. 십계명은 뭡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 자, 오늘 신약이 우리 지금 우리에게 우리 표현으로 하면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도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과 언약 맺은 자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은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느냐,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의 요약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십계명이에요. 이것을 율법의 요약이라고도 해요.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뜻을 깨달을 수 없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사단도 우리의 육체의 정욕도 우리는 절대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양식이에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은 하나님의 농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드려야 되는 절기예요. 두 번째, 육신의 양식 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이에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왔죠. 거기가 어디입니까? 여리고 평지예요. 길갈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첫 농사를 지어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여호수아 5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출애굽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뱀에 물려 죽고 염병에 걸려 죽고 땅에 갈라져 땅속에 묻혀 죽고 전쟁으로 죽고 불이 나와서 태워 죽고 뱀에 물려 죽고 아론도 모세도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은 출애굽 2세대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첫 수확을 얻었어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얼마나 감격이 됐겠어요. 얼마나 감격이 됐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아직도 남의 땅에서 농사지어서 갖다 바치는 노예의 삶을 살아야 될 우리들이 이제는 내 땅에서 내 손으로 내가 먹을 농사를 지어서 첫 수확을 얻었으니 그 감사와 감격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래서 그들은 추수한 곡식을 가슴에 한아름씩 안고 동서남북으로 흔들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린 거예요.
이것을 요제라고 하는 겁니다. 요제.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곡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어서 내 손으로 이렇게 수확하게 해주니 감사합니다. 얼마나 그 감격이 컸겠어요. 따라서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 것 같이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길도 하나님 역시 책임져 주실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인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감사하는 것이 맥추절의 의미예요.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고 여기까지 이렇게 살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적절히 내려주시고 내 삶의 환경과 여건을 조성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생길에 늘 동행해 주시고 때를 따라 도움는 은혜를 주셨기에, 그리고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말씀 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육신의 양식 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이 바로 맥추절에 드려야 될 우리의 감사예요. 또 한 가지, 세 번째 아주 더 중요한 감사의 제목이 있어요. 성령 주신 것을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40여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열심을 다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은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열심을 다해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에 약속하신 성령을 처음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 약속하신 성령이 처음 오신 날이 언제냐면 바로 오순절이라고요. 사도행전 2장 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바로 오순절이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나가서 복음 전했어요. 예수님이 잡혀가시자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성령의 능력을 받으니까 가는 곳마다 예수를 전했어요. 베드로는 한 번 설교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예루살렘 성도들은 핍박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을 담대히 전하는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이 복음의 능력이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를 넘어서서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고 인종과 종교를 넘어서 땅끝까지 퍼져나갔어요. 그 복음이 바로 우리들에게까지 온 거예요. 그 성령이 오셔서 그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이 처음으로 오셔서 그 성령의 역사하심이 역사 속에서 흘러 흘러 우리 가운데 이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절대로 예수 믿을 수 없습니다. 2000년 전 내 죄를 대신 갚아주셨다고 하는 그 예수를 본 사람이 있어요? 보셨습니까? 근데 어떻게 믿어요? 우리 안에 그 사실이 믿어지게 하시는 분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뭐 맥추감사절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몰라요. 인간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진리를 믿고 구원받게 하시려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탐욕에 쩔어 있어서 부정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신 거예요. 완악한 우리 심령을 깨트리고 들어오셔서 그 예수가 믿어지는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여러분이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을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고린도전서 12장 3절 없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십니까? 내가 구원받았다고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그건 누가 하는 거라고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누가 하는 거라고? 성령께서 하시는 거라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나요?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왜 안 깨달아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땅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이야기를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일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 성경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나요? 절대 이해되지 않습니다. 깨달아지지 않아요. 누가 깨달게 해주신다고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을 안 보내주셨다면 얼마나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정말 우리는 감사해야 될 일이죠. 따라서 맥추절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우리에게 처음으로 성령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신명기 16장 10절과 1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자, 보세요. 칠칠절을 지키되, 칠칠절이 무슨 절이라고요? 맥추절이라고 했죠? 왜 칠칠절이라고 그랬어요? 유월절을 지나고 7일이 7번 지난 다음 날이다. 아, 이제 공부 잘하셨네요. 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정도는 알고 예수 믿어야지. 내게 복 주신 대로 힘을 다하고 자원하여 예물 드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그리고 그 주신 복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즐거워해야 된다고. 즐거워해야 된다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해야 된다고. 나누면서 기뻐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한번 이 시간 잠시 한번 자기 마음속에 헤아려 보십시오. 저는 우리 맥추감사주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하나님께 많이 감사했어요. 교회가 설립되고 몇 사람 없이 예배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청소년 수련회, 청소년들을 섬기는 사역을 하라고 말씀하셔서 가진 것도 없고 사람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우리는 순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기 시작했죠. 정말 놀라운 일들을 우리 많이 경험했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은 재정이 채워지고 전혀 알지 못했던 동역자들이 여기저기서 몰려와서 수련회를 우리가 준비했고, 수련회가 끝나는 마지막 날 그 아이들이 강단에 올라와 간증하는 그 간증을 들으며 우리가 얼마나 많이 울었습니까? 야, 성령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성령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저도 참 부끄러운지 모르고 스피커통 뒤에 숨어 앉아가지고 참 많이 울었어요. 올해 8번째 준비하고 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경험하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경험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좋은 복이 어디 있어요? 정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이 은혜를 즐거워하며 나눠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하나님 정말 너무 감사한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도 많이 봐서 이제 식상해요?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주셨기에 그 말씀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앞장서 간다. 너희는 신발 벗고 내 신을 벗고 따라오라. 우리에게 말씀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앞장서 가시는 줄로 믿고 따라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리고가 무너지는 역사를 지금까지 계속 봐왔잖아요. 말씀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세워졌겠어요? 하나님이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셨기에 오늘 우리 여기까지 이르게 됐잖아요. 그리고 성령 보내주셨기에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다음 세대를 복음화하겠다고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다음 세대의 복음화율이 3%밖에 안 돼요. 전 세계의 미전도 종족 복음화율이 3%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미전도 종족으로 전락해버렸다고요. 하나님이 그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마음을 알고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하도록 하시는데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시나요? 계속하고 계시잖아요. 맥추절은 생명의 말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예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내 삶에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사람으로 지어져 가는 일에 변호사, 조역자가 되라고 보내주신 그 성령께서 합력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좌우를 둘러보세요. 감사의 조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고 질병이 고침받고 필요가 채워진 것만이 감사의 조건이 아니에요. 우리 삶의 구석구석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신 하나님의 흔적이 우리의 진정한 감사의 조건이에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신 것, 이것이 감사의 조건이에요. 천국을 소망하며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감사의 조건인 거예요. 잠시 있다 없어질 세상의 것, 그거 조금 더 가졌다고, 그거 조금 잃어버렸다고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를 희생하여 남을 섬기는 그 십자가의 삶, 주님 가신 그 길, 복음을 살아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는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감사의 조건이고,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조건이 아닌가요?
그 받은 복을 헤아려 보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드리고 또 정성을 다한 우리의 물질 드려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감사해야 될 자세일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늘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